예, 안녕하십니까. 지금 국회에서는 국무총리 후보자죠. 김부겸에 대한 인사청문회, 이틀째 인사청문회가 열리고 있습니다. 오늘의 핵심은 이 김부겸과 라임펀드의 관계가 도대체 무슨 관계냐라는 부분입니다. 그 1조 6천억 원의 피해를 일으킨 라임펀드 사건, 그 라임펀드와 김부겸이 어떤 관계냐에 지금 집중되고 있습니다. 이 말씀 자세하게 전해드리기 전에 오늘 오전 9시부터 저는 고성국TV, 고성국 박사님이 진행하는 고성국TV에 출연을 했습니다. 낙동강 전선, 문재인 정권 교체를 위해서 이제 영남이 어떻게 뭉쳐야 하고 또 전국의 야권 지지자들이 어떻게 한 팀이 돼서 문재인 정권을 교체해야 되는가라는 부분을 집중적으로 토론하는 낙동강 전선 코너에 출연을 했습니다. 앞으로도 아마 매주 금요일 오전 9시에는 이 낙동강 전선에 출연을 하게 됐습니다. 또 오늘 밤 8시부터는 고성국 TV의 그 여의도 포차 2시간 넘게 그 막걸리를 마시면서 정치의 좀 뒷얘기, 깊은 얘기까지 또 정치인의 개인적인 인간적인 부분까지를 깊이 좀 들여다보는, 좀 재미있게 들여다보는 그 여의도 포차 코너에 출연을 합니다. 혹시 시간 되시면 한번 찾아주시기를 바랍니다. 이 여의도 포차는 지난번에 홍준표 의원이 출연했을 때도 제가 나갔었습니다. 가끔씩 뭐 2주에 한 번 정도나 이렇게 나가게 될 것 같습니다. 나갈 때마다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제는 지금 김부겸입니다. 김부겸은 어제 뭐 하루 종일 인사청문회에서 죄송하다, 사과하다 볼일을 다 봤죠. 김부겸이 이번 인사청문회 준비를 굉장히 꼼꼼하게 많이 한 것으로 알려지고 있는데 아마 치밀하게 준비한 것 같습니다. 핵심은 라임입니다. 라임펀드입니다. 이 라임펀드 문제가 가장 크다고 판단을 했던지 뭐 다른 부분에 대해서 뭐 조국을 어떻게 생각하느냐, 김어준의 그 편파 방송은 어떻게 생각하느냐, 모든 부분에 대해서는 지금 야당의 입맛에 맞는 대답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자신에게 쏟아진 뭐 32번의 그 차량 압류된 것, 뭐 거의 죄송합니다, 잘못했습니다, 처신을 잘못했다, 허리를 낮췄습니다. 그런데 딱 하나, 라임펀드와의 어떤 관계냐, 이 부분에 대해서는 어제도 야당 의원에게 나는 뭐 그런 식으로 정치를 하지 않았다, 나를 비아냥거리지 마라, 이렇게 고압적인 자세로 고함을 지르면서 야당 의원들과 말싸움을 벌이기도 했습니다. 김부겸과 라임 관계는 도대체 어떤 관계냐? 지금 오늘 오후에 아마 이 부분에 대해서 많은 증인들도 나옵니다. 그래서 굉장히 많은 것들이 확인이 될 것으로 보이는데 충분히 다 확인이 못 되는 부분도 있을 겁니다. 일단 김부겸과 라임펀드는 이런 겁니다. 지금 김부겸의 둘째 딸이 김부겸이 둘째 딸이 시집을 갔는데 그 시가댁이 철강 관련 회사를 운영하는 그 오너 집안입니다. 그래서 이 둘째 사위와 딸이 라임펀드에 가입을 했는데 12억 원입니다. 일이 이렇게 되니까 상식적인 세간의 관심은 라임펀드와 김부겸은 어떤 관계냐? 라임펀드가 자신의 뒷배, 자신을 보호해줄 어떤 정치인맥으로 김부겸을 이런 식으로 선택한 게 아니냐. 그래서 김부겸의 둘째 딸 부부가 그 가족이 라임펀드에 가입한 것이 아니냐. 이런 의심은 누구나 들 수밖에 없죠. 이것에 대해서 이제 김부겸이 어제부터 계속 고압적인 자세로 사위의 돈 투자 부분은 나는 모른다. 사위와 딸이 돈을 투자한 부분에 대해서는 장인인 내가 내하고는 전혀 관계가 없다 하고 이제 아무런 관계가 없는 것으로 선을 완전히 긋고 나섰습니다. 자, 기억을 잠시 되돌아가 보면요. 라임펀드 사건이 터진 건 지난 2019년이었습니다. 무려 1조 6천억 원이 환매 중단이 되면서 엄청난 피해자가 발생을 했습니다. 당연히 권력형 비리다 라고 해서 많은 추측들이 나돌았습니다. 당시에 라임펀드의 전주, 돈주인이죠. 김봉현, 지금 감옥에 있습니다. 소위 추미애 법무부 장관 때 그 감옥에서 그 말썽을 일으켰던, 윤석열을 공격하기도 했던 그 김봉현이 청와대까지 찾아가서 당시에 강기정 정무수석까지 만났다. 돈을 5천만 원 건넸다라고 김봉현은 주장을 하고, 강기정은 받은 적이 없다. 청와대에서 만난 적은 있지만 받은 적이 없다라고 잡아떼면서 지금은 안 받은 걸로 유야무야돼 있습니다. 이 지금 라임과 관련해서 수많은 정치권 비호, 현 정권의 비호 의혹이 나왔지만 현재까지 드러난 것은 김봉현이 감옥에 잡혀 들어갔고, 또 윤갑근, 오늘 마침 윤갑근에 대한 1심 선고가 있었습니다. 3년 징역형이 내려졌는데 이 윤갑근은 국민의힘 충북도당위원장이었습니다. 검사 출신으로. 이 윤갑근이 라임펀드 판매와 관련해서 청탁한 혐의가 있다라는 게 드러나서 오늘 3년형을 선고를 받았습니다. 이 외에 자잘한 것 외에는 수많은 소문과 추측이 나왔지만 라임펀드 관련해서 현 문재인 정권의 어떤 인사도 아직까지 제대로 된 조사를 받은 적은 없습니다. 그런데 검찰 수사도 지지부진하지 않습니까? 왜 검찰 수사가 지지부진하느냐 기억하실 겁니다. 추미애 법무부 장관이 이 라임, 김봉현 관련해서 수사 지휘권도 발동하고 검찰 인사를 통해서 소위 윤석열 죽이기를 통해서 이 수사를 제대로 하지 못하도록 계속해서 막아왔습니다. 이렇게 현 정권이 윤석열 찍어내기, 윤석열 죽이기까지 감행을 하면서 막고 있는 권력형 비리 사건 중에 하나가 지금 라임펀드 사건이죠.
이런 펀드를 운영하는 사람들, 또 그 바탕이 건실하지 않는 보통의 경우에 이 사람들은 꼭 정치권에, 권력층에 기대기를 좋아합니다. 이 펀드를 판매를 할 때 이 몇 조씩 돈을 모으기 위해서는 현 정권 또는 권력층, 정치권에 힘 있는 사람들이 우리 펀드에 들어와 있다, 우리 뒷배를 봐주고 있다, 이런 식의 소문을 많이 흘리고 이런 식으로 행동하면서 김봉현도 그런 식으로 행동해 온 것이 그동안 수차례 보도가 됐습니다. 이렇게 행동을 하면서 펀드 모금을 하는 것이 상례로 되어 있죠. 그래서 이제 많은 사람들의 의심이 가는 겁니다. 지금 라임펀드가 정치권을 내세우고 자신들의 뒷배를 과시하고 했는데 그 사람들이 아직 드러나는 게 제대로 없는데 그 중에 한 명이 김부겸 아니었겠느냐, 이 이제 의심이 드는 겁니다. 이 라임펀드와 김부겸에 관련한 수많은 제보가 지금 국민의힘의 김도읍 의원, 법사위의 핵심이죠, 간사고 김도읍 의원실에 지금 쏟아져 들어오고 있습니다. 그 내용들이 이제 이런 겁니다. 김부겸의 둘째 딸 부부가 그 가족 4명이 12억 원 규모의 펀드를 가입을 했는데 라임펀드에, 라임에서는 일반적인 조건과는 달리 굉장히 특혜성 조건으로 이 펀드를 만들어 줬다는 겁니다. 이 가족 중심으로. 그 펀드 이름이 테티스 11호라는 이름인데 이 테티스 11호라는 이 펀드를 만들어서 여기에 이게 370억 원 규모입니다. 여기에 김부겸의 그 둘째 딸 부부, 그 가족이 12억 원을 출자를 하고 라임펀드의 전주는 김봉현이지만 이 자금 운용을 주로 맡았다고 하는 이종필 라임 부사장, 이 이종필 라임 부사장이 이 펀드에 직접 6억 원을 댑니다. 그 다음 나머지 350억 원은 전기차 부품업체인 한 회사가 350억 원을 댑니다. 그래서 370억 원으로 펀드를 만들었는데 이 펀드에 대해서는 일반 다른 펀드하고는 달리 라임 측에서 수수료도 거의 없애고 환매도 매일 가능한, 언제든지 할 수 있는 형태의 특혜를 줬다라는 겁니다. 왜 이렇게 특혜를 줬을까 하는 부분이 지금 의심이 들게 하는 부분입니다. 의심이 들게 하는 부분은 또 있습니다. 오늘 국민의힘 김도읍 의원실에서 적극 주장하고 나선 부분입니다. 그러니까 김부겸의 자녀가 들은 이 펀드에 대다수 350억 원을 투자를 한 이 전기차 부품업체에 대해서 문재인 정권 들어서 매년 3년에 걸쳐서 14억 5천만 원, 14억 5천만 원이 지원되었다는 겁니다. 정부 예산으로 지원이 됐다는 겁니다. 문재인 정부가 3년에 걸쳐서 이 전기차 부품업체에 14억 5천만 원을 지원을 했다.
이렇게 되니까 김도읍 의원실에서는 지금 또 국민의힘에서는 김부겸에 대해서 고발을 하겠다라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이거 검찰 수사가 아니면 밝혀낼 수 없는 부분이 이런 부분들입니다. 김부겸이나 김부겸 자녀가 또는 라임 측에서 이 정부의 각종 이런 산업 지원 부분 이거에 대해서 미공개 정보를 이용한 게 없는지, 이 부분은 당장 검찰 수사하면 당장 드러날 부분이죠. 이 부분과 관련해서 검찰에 고발하겠다라는 방침을 밝혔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김부겸은 자신의 자녀 부부가 이 라임펀드에 가입을 해서 굉장히 특혜를 받고 있고, 그 특혜를 받는 와중에 정부, 문재인 정부로부터 14억 5천만 원이라는 지원까지, 예산 지원까지 받은 이런 특혜를 받았는데도 김부겸은 당시 행안부 장관이기도 했던 이 김부겸은 자신의 딸의 그 재산 투자와는 아무런 관계가 없다. 자신은 알지도 못했고 자신의 사위가 돈을 운용하는 부분이 자기하고 무슨 관계가 있느냐. 행안부 장관인데 라임 측에서부터 어떤 연락을 받은 것도 없고 딸이나 사위가 자신과 의논한 적도 없다라는 거거든요. 과연 그랬는지 지금 이 부분들을 확인해 들어가야 되는 부분입니다. 이 부분을 확인하기 들어가기 전에 김부겸이 너무나 완강하게 지금 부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이 검찰 수사가 필요하다. 그래서 고발 조치를 하겠다, 이렇게까지 나온 겁니다. 이 김부겸과 라임펀드 간의 관계, 이거 오늘 오후 하루 종일 국회에서 아마 집중적으로 다루어질 것으로 보입니다. 그러니까 지금 뭐 도자기를 밀수한 장관이 나오고 가족을 모두 데리고 예산을 지원받아서 외국에 출장을 다닌 장관도 나옵니다. 김부겸 같은 경우에 뭐 32번에 걸쳐서 차가 압류된 사실도 드러났습니다. 이런 부분들 엄청나게 국민의 분노를 불러일으킬 만한 것이긴 하지만 지금 김부겸과 라임의 관계, 이것만큼은 아니다. 이 김부겸과 라임펀드 간의 관계, 이것이 드러나게 된다면, 이것이 만약 지금 야당이 주장하는 대로 어떤 형태로든지 관계가 있었고 라임 측에서 김부겸을 어떤 형태로든지 이용을 한 부분, 연관이 되어 있는 부분이 드러난다면 실질적으로 라임펀드와 문재인 정권이 어떻게 연관되어 있는지 그 직접적인 사례가 처음으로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김부겸을 시작으로 이제 검찰이 지금 수사 중인데 수사가 제대로 되지 않고 있습니다. 문재인 정권의 권력형 비리의 핵심이라고 할 수 있는 라임 옵티머스지 않습니까? 이 돈에 관한 문제거든요. 이 부분에 대해서 김부겸을 통해서 하나둘씩 파고 들어가는 그 열쇠가 될지도 모른다. 이런 부분들입니다. 고맙습니다.